쿠타이거즈 입장에선 이제 뭐 이번 바론만 먹어주면 분명히 투억제기 연결도 되고 참 편하긴 할
무한의 대검.
예.
텐데 치고 나가겠네요, 케이티도 그럼.
야, 그래도 진짜 무한의 대검을 이렇게 또 다 갖춰서, 예.
<laughs> 뽑긴 뽑았어요. 아, 코그모 파밍 시간만 한 이십 분 넘게 준 것 같아요. <laughs> 계속 파밍, 계속 코그모한테 라인 주고 코그모한테 라인 주고 키우고 키우고
맞습니다.
네.
키우고.
파괴력이 남다르긴 할 거거든요, 지금 타이거.
그러니까 없이 살아도 정말 무슨 자식 공부시키는 것하고
네.
네.
비슷한 느낌이에요. 마치 우리는 못 먹어도 너는 먹어야지.
근데 예. 근데 공부 잘하거든요.
예.
예.
그렇게 올인했는데 공부 못하면 난리 나죠.
네, 올인했는데 반에 삼십 등이면 안 되죠.
예. 예. 예.
근데 지금 나름 뭔가 예, 선생님들이 가능성이 있대요, 지금요.
지금까지는 일 데스 이 어시이긴 한데, 네.
예. 공부를 안 해서 그렇고 지금.
예.
네, 그렇죠.
네.
이제 고등학교 들어갔으니까.
예, 예, 예.
네.
이제 지금부터 하는 거예요. 예, 예.
열심히 해야죠.
이제 수능 시험 코앞이에요.
예.
네.
자, 어,
이제 시험 보러 가요.
어, 앞으로,
툭툭,
시험 보러.
앞으로,
어, 일단, 어,
네.
어, 뭐, 앞으로, 앞으로,
렉,
어, 나 나게 나게.
앞으로.
렉사이도 잘 보고, 예, 잘 보고 있고,
어. 야, 아!
어, 어, 이거!
아!
탈선했어요.
수능을 망했어요.
비행.
수능 망쳤어요. 예. 고삼까지 다 키웠는데, 고삼까지 비싼 가에 다 시켰는데,
기대를. 아니, 잘하고 싶었겠죠. 아, 이게 앞으로 너?
예. 예. 아니 시험 못 본 거 이제 탈선했대요.
예, 달서는, 예.
<laughs> 시험장도 안 갔대요. 네.
못 갔어요.
아, 그 비싼 가위를 다 시켰는데
예.
네. 집에 책이 없어요, 막. 네.
일단 막아봐야죠. 그래도.
자, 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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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어떻게? 자, 일단 오,
오, 씨씨 연계
시공하고
일이,
넣으면서,
대박 스턴!
일이.
어, 고릴라가 잡았.
와.
야,
어떻게 한 번 더 기회를 주나요?
네.
재시험, 재시험 기회
네. 예.
어, 사십 초.
주나요? 예.
네. 동생이 형이야.
정신 차리나요 이제?
네.
없어질 거라서. 애니가 죽은 거 좀 큽니다. 시공간 그 평행시간 교차 스턴이
아, 이거 승부수죠.
네, 이거를
평행시간 교차 스턴이 진짜 예.
자, 다시 재시험이에요.
네.
재시험 여기서
다시 한번.
네.
코그모, 코그모 봐야 돼요.
두 번째 시험은 더 어려워졌어요. 바론도 있...
아, 일단 아파요.
아, 네.
아, 괴로워요. 일단 살짝 그래도 뒤에서 몰래 몰래.
네. 어, 그, 안 밟고 있어요. 안 밟고 있어요. 안 밟고 있어요.
자,
안 밟고.
자, 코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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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그모.
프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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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계 시체 죽었어요. 프레이 연계 시체 죽었어요.
바론, 그러면서 바론
자,
네.
툭툭 계속.
바론. 어, 근데 바론이 계속 딜해요.
자, 아직 안 끝나.
아파요.
아니, 바론이 재생돼서 계속 딜해요 지금.
밀어, 밀어, 밀어.
예, 바론 아파요.
네. 네.
오, 예.
자, 사 대 일입니다. 용. 하지만 상대는 바론 버프를 먹었고요.
어떻게든 막아봐야죠.
네.
와, 세게 들어옵니다. 세게 들어올 수밖에 없죠.
포기하고 싶을 거예요.
네.
너무 난이도가 높아 보이는 문제들이에요.
네.
하지만 풀어봐야죠. <laughs> 예.
그렇죠.
아, 탈선한 거 아니에요, 지금 보니까.
네.
예. 시험을 잘 못 봤은 거예요.
아, 이제는 정신 차렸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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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예, 한번 크게 크게 엇나가서 예.
탈선했다. 탈선했다.
그거 너무
예.
아, 그러게, 그렇게 믿음을 그렇게 사람을 왜 에로를 믿었어요?
네.
자, 다시 한번.
네, 그렇죠.
예.
오, 툭툭 치면 아파요, 진짜.
예.
세요.
예.
툭툭, 툭툭.
네.
어, 예.
자, 그래도, 네.
그래도 힘들어요.
그렇죠. 예. 돈도 팔고 밥도 팔고
그래도 힘들어요.
예.
하면서 학비 몰아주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소도 팔고.
그렇죠. 집도 팔고 그냥 밀어주죠.
네. 그렇죠. 네, 넥서스만
어? 마카이.
어!
뒤에서
자,
과연?
뒤에서 썸데이
고릴라. 자, 그런데
자, 이거는
썸데이 코그모 있어요.
아, 근데 딜러 라인이 안 죽어요.
코그모 어디 있어요?
일단은 오래 오래 살았어요.
코그모.
아,
아,
코그모가
코그모가
네.
마오카이가 정말 안간힘을 다해서 버텼는데
네.
모래명사 감독관들한테 맡겨 있었어요.
아빠 같은 심정으로. 네.
네. 그 부, 부잣집 맏아들 같은 게 구고, 자, 소년가장 뭐 그런 이제 케이티예요.
네.
예.
자,
자수성가 해야죠, 지금.
예.
드래곤 삼 스택, 아, 오 스택 타이밍이니까 삼십 초 남았으니까 시야장악.
네. 네. 케이티는 원래 스타 때부터 이영호가 소년가장 했어요. 예.
아, 그래도 눈물 뭐 저거 다 팔아야 돼요.
네.
지금 어쩔 수 없어요. 저기 뭐 드래곤 오스택이 코앞이라.
어.
아,
아, 이건 좀 한 명 빼야 돼요.
아,
야, 이거는
이거 한 명 가야 됩니다. 예.
아.
이미 다 잃었는데요. 지금 가봤자
네.
자, 드래곤 오 스택을 내주고 이기겠다고요?
네.
글쎄요, 이거 이쪽 화력 엄청난데요.
아. 자, 어떡할 겁니까? 아, 예. 자, 이제 진정한 기지수비.
애물.
남아있는 건 두 주먹밖에 없습니다.
네. 네.
어, 아무것도 없어요.
파워도 없. 네.
와, 상대가 더
와, 이거
예.
거기서
바론까지 먹을 생각이에요?
네.
뭐 정말 bulk up 한 번 더 하고 오려고.
네.
예. 안 그래도 근육이 터질 것 같은데
네.
더 완벽하게 이길 생각이네요. 버스트 하면 이거 게임 끝난다. 어차피 버스트, 예.
그쵸.
그러면 지금 한타 할 생각이네요.
네, 이거밖에 없죠?
케이티도
이게 에코가,
자, 마오카이까지.
옵니다.
에코가 스틸하러 들어와도, 자,
네.
어!
자, 이건, 와, 네.
에코가 먼저 죽거나 그러면,
붕괴!
한번 쓰고, 어차피 방법 없어요,
예.
어, 그럼,
이제.
어, 그래서 들어갔어요.
어, 마오카이 들어왔어요.
네.
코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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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그모가
자, 코그모, 자, 코그모, 어, 자, 코그모 딜.
자, 마지막.
날개짓이
자, 다시 또, 코그모, 자,
네. 마지막. 코그모 풀피.
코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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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그모,
코그모 풀피. 코그모 풀피. 코그모 풀피. 플레이. 플레이 연상. 플레이 연상. 네. 생존. 바론. 바론. 바론.
수능 만점!
네.
수능 만점이에요, 만점!
우와. 네.
예.
자, 이제 다음 어떻게 되는 거, 아, 어떻게 되는 거죠?
수능 만점에서
네.
아지르가,
이제 원하는 거 다 할 수
네.
아지르가 쫓겨요,
있죠?
네.
예.
쫓겨요, 지금.
소녀.
조냐!
아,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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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와, 이거! 와!
칠십 초 아웃. 칠십 초 아웃.
자, 애니가
자,
오십 초.
혼자 맞기에는,
네.
이거는
야, 어디로 가야 되는?
애니가
애니가 혼자는
네.
맞기에는,
막을 수가 없죠.
오십 초.
이거는 못 막습니다.
네.
못 막습니다, 이거.
아, 이런.
결국 해냈어요, 코그모가 결국 시험 대박
애니는 몸
네.
났어요.
네. 글템.
몇 수 한 건지 모르겠는데
글템 약 파는 거 짱이다. 수능 만점이랍니다.
자, 자. 예.
와, 어디를 이거는 예, 끝났죠.
못 막아요. 원하는 거 다 할 수 있어요.
예, 어느 대학 이건 다 갑니다.
끝났습니다.
네.
못 막아요.
와, 수능 만점이네. 네.
코그모
수능 만점이 어디를 못 가요?
예.
네.
아, 어떻게든 어떻게든 어, 근데 시간이 시간이
와. 네. 올리자, 올리자, 올리자. 네.
오 초 거리가
가요. 어, 이게
네.
죽었고요.
일 점 사.
시간이 시간이 가요.
오 초, 이 초.
여기서
아,
이거는 못 막아요.
마지막 한질이랑 넥서스.
넥서스!
넥, 넥사이.
넥서스!
넥사이.
때려!
넥서스.
넥서스 때려!
넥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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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넥서스.
넥서스! 케이티!
아,
케이티!
<laughs>
한질료야. 네, 수능 만점.
예, 와,
완전 인정. 야, 끝났어요.
와, 케이티
이걸 KT가.
꾹꾹꾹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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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서 결국 한방 펀치 제대로 날렸어요.
네.
맞습니다.
네, 믿어야.